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내 한 통신사에서 글로벌 업무를 맡고 있는 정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내용은 모임을 통해서 성장하기입니다. 우리 모임 많이 하고 계시죠? 어떤 모임 하고 계시죠? 아, 너무, <laughs> 너무 질문이 그건가요? 뭐 다양한 모임, 그냥 대학생 할 때 많은 모임을 하고 계실 텐데 좀 어떤 모임, 뭐 혹시 뭐 대외 활동이나 뭐 여러 가지 하고 계시죠, 그렇죠?
네.
스터디 같은 것도 하고 계시고, 그렇죠? 스터디 같은 거 하고 계시죠? 스터디도 가끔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튼 여러 가지 활동을 아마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뭐 일을 하게 되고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 사람들한테서 좀 많이 배우는 거를 많이 좀 추구를 해왔습니다. 사람들한테 아, 저게 장점이다 싶으면 흡수하고, 아, 저거 배울 게 있다 하면은 흡수하고, 아, 저건 최악이다 이러면은 저거는 배우지 않고, 그렇죠? 그래서 좋은 것들을 흡수하고 그리고 그거를 한번 내재해보고 내 것으로도 한번 해보는 그런 것들. 이러한 과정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편협하게 내 생각만 해서는 이게 뭔가 결단을 내릴 때라든지 아니면 방향성을 정할 때라든지 좀 왜곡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Cogito ergo sum이라고 합니다. 라틴어고요. 누가 얘기한 걸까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수능 치신 지 많이 되셨죠? <laughs> 네. 이 데카르트가 얘기한 겁니다. 네. 이게 뭐냐면 이 데카르트가 얘기했을 당시 배경을, 시대 배경을 보자면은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는 거죠. 신 중심에서 인간이 사고를 하고 인간이 사고의 주체가 되어서 인간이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 이러한 생각이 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성적 사유의 주체이고, 그렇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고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데카르트의 이런 생각, 갑자기 너무 철학적으로 들어가서 좀 놀라셨을 건데, 이 데카르트의 생각, 이거를 너무 따르는 것은 이게 어떤 뭐랄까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는 거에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걸 데카르트의 저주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니면 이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지레 포기하는 것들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많은 것들을 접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좀 더 좋은 판단, 그리고 우리의 관심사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누군지를 발견하려면, 지금도 늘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그렇죠? 취업 지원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어떤 분야지 도대체? 그런 생각을 계속 하시게 되죠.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너무 대답 강요하는 것 같네요. 그러실 것 같은데 생각 고민만 해서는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 움직여보고 타인과의 교감을 통해 가지고 타인의 관점도 보고 타인의 시각도 한번 접해보고 거기서 내 시각, 내 철학, 내 관점을 확립하는 거죠. 그러한 내용을 오늘 쭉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냥 이제 페이스북에 있는 거를 한번 쭉 담아왔습니다. 제가 뭐 인기가 좋아서 여러 군데서 많이 부르는 게 아니고 제가 약간 그 낄낄빠빠? 낄끼빠빠? 낄 때 끼고 빠지고 빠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거죠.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그 대학교 초반 때부터 다 끼는 겁니다. 아, 이거 모임이 있는데 가야지. 다 가는 거죠. 하나도 빠짐없이. 쭉 가다 보면은, 그런데 하다 보면 뭔가 배우는 게 있고 뭔가 제가 변화하는 거를 느끼는 겁니다. 그냥 생각 없이 막 노는데 지금 보시면 다 노는 거죠. 뭐 파티고 뭐 축구 보러 가고 막 이런 겁니다. 예. 뭐 외국 친구들도 있고 한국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저는 늘 지금도 매주 한 모임이 한 두세 개, 뭐 스터디부터 해가지고, 예. 뭐 제가 부지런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뭐 회사 점심시간에나 이렇게 그냥 뭐 여러 가지를 합니다. 뒤에 소개해 드리겠지만 뭐 그냥 뭐 주변에 전시회 같은 걸 그냥 가기도 하고 그냥 제가 지금 근무하는 곳이 광화문이라서 광화문 좀 그냥 걷기도 하고 아니면 여러 가지 테마를 한번 담아서 활동을 해보는 거죠. 그러한 여러 가지 모임 중독자라는 별명, 뭐 모임 성애자라는 별명까지 가지면서 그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이걸 활동을 하는 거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뭔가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는 겁니다. 뭐가 있냐? 먼저 나 스스로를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예. 회사에 들어오면 매년 그 건강검진 받거든요. 지금 안 받으시죠? 지금 뭐 젊으시니까 아직 안 받으셔도 됩니다. 아직 안 받으셔도 되고, 이제 회사 들어오거나 어디 이제 조직에 속하게 되면 매년 그걸 받게 되는데, 저는 모임을 하면서 제가 이제 꾸준히 이제 이어오는 모임들이 있고 이런데, 모임을 하면서 물론 뭐 부정적인 사람한테 좀 부정적인 거를 좀 덜어내야 된다 뭐 이런 생각도 갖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어떤 이 사람한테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상태가 지금 어떤지를 한번 점검해 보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 타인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도 여러분들도 저를 통해서나, 그쵸? 이렇게 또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여기도 어떤 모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모임을 통해서 내 생각의 사고의 틀을 한번 진단해보게 되는 거죠. 여기 지금 굉장히 뭐 화목해 보이고 굉장히 친해 보이는데 친합니다, 실제. 실제 친한 관계인데 한 10년 동안 이제 모임을 하고 있는데 해외 봉사활동 모임입니다. 해외 봉사활동. 그러니까 제가 10년 전에 갔으니까 좀 <laughs> 오래되긴 했네요. 대학생 때 갔으니까. 10년 전에 지금 10년 좀 넘었죠. 지금 11년째 정도 됐는데, 그 특이점은 학교가 2명 이상 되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교가 다 다릅니다. 전국에. 어떤 이제 기업에서 주관을 한 거였고 학교가 다 다르고 과도 천차만별입니다. 다 다른 거죠. 그러니까 시각이 그렇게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특징이 있고, 재밌는 것은 당시에 해외 봉사활동으로 파견이 됐는데 다 다른 국가로 가는 겁니다. 다 다른 국가로 갔었죠. 그래서 제 같은 기수에 이제 그 다음 기수도 있지만 같은 기수가 40명이었는데 누구는 라오스로 가고 누구는 프랑스로 가고 누구는 독일로 가고, 그러니까 막 사고도 다르고 약간 막 생각하는 것도 막 라오스나 뭐 이런 데 가는 경우는 삶을 거의 초탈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벌어야 한다, 비워야 한다, 이런 경우도 있고, 독일에 간 친구는 아주 엄격해져서 오는 경우도 있고, 약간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각들, 농담일 수 있지만 그런 이 사람들이 배워온 배경들, 그러니까 학습해온 배경들이 공유되면서 가지각색의 이런 것들을 제가 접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저는 이 모임을 나갈 때마다 한 1년에 한 두세 번 합니다. 이 모임을 한 1년에 두세 번 하고 거의 놉니다. 연봉 얘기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지금도 무조건 놉니다. 그냥 뭐 이태원에 가거나 어디 가거나 무조건 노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도 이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보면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아, 나는 이 사람처럼 충분히 열정적인가? 그리고 나는 내 경쟁력은 어떤 것인가? 그리고 나는 충분히 준비가 된 것인가 과연? 특히나 취업을 지원하기 전에도 그 영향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제가 허락을 안 받고 왔는데 제 그 친한 형입니다. 친한 형이고 <laughs> 허락을 안 받아서 뭐 이렇게 공개가 많이 되진 않을 거니까 그래도 좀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회사를 저보다 더 오래 다니고 있습니다. 한 회사에 꾸준하게 아주 안정적인 생활을 하면서도 뮤지컬 배우로 활동을 합니다.
음.
그렇게 유명한 뮤지컬은 아니지만 뭐 빨래라든지 그 페임이라든지 홍광호 씨가 하는 거 말고 또 있습니다.
음.
그게 보통 아마는 아니고 아마 프로 중간 정도가 있는데 <laughs> 그래서 뭐 페임이라든지, 그래서 제가 볼 때 한창 볼 때 대학생 때도 그렇고 한창 우리가 모임할 때는 이 뮤지컬 하는 날입니다. 뮤지컬 하는 날 어떤 날 가면은 무슨 뭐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어떤 날은 그 뭐 미스터 마우스라는 그런 뮤지컬이 있거든. 그거는 천재가 약간 정신 착란이 걸리는 건데 그런 거를 하고 있기도 하고 변신의 귀재인 겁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지금 이 복장은 라틴 댄스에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왜 약간 좀 이상하게 보시지 말고 느끼한 분이 절대 아닙니다.
어.
굉장히 담백한 분인데 라틴 댄스를 하는 거죠. 라틴 댄스를 해가지고 최근에 전국 수상을 했습니다.
어머.
전국 수상을 한 거죠. 이런 사람을 보게 되면 열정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음.
저랑 똑같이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그 하나의 그냥 한 명의 예지만 이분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저에게도 일어났거든요. 제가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대학 생활 때도 하나만 하기도 벅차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새로운 것들을 계속 변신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된 거죠. 나는 충분히 열정적이고 도전적인가라는 것들. 근데 이게 생각으로 하고 먼 강의를 듣잖아요. 그냥 강의를 유명인들의 강의를 듣게 되면 그래, 뭐 당신은 잘 됐으니까 이런 얘기 하겠지, 이런 생각하게 되고 나한테 변화가 그렇게 빨리 찾아오지 않습니다. 근데 같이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하게 되면 가족들도 그렇지만 금방 좀 닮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닮게 되고 자세하게 그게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실제 과정을 제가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보는 과정에서도 배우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모임에 또 다른 동생은 이런 동생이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몸값을 올려서 이직을 합니다. 지금 아직 이제 취업 단계이기 때문에 이직까지 얘기하면은 좀 먼 얘기일 수 있지만 계속 자신을 뭐 이제 외국에서도 일하기도 하고 한국에서도 일하기도 하고 계속 시험해 보는 겁니다. 피곤하죠. 굉장히 피곤한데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내 경쟁 상대가 본인은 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주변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전 세계의 그 피어 그룹이라고 해서 이제 피어라는 게 이제 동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 세계의 또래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서 나는 어떤 경쟁력을 가져야 되는가, 그런 거를 계속 진단을 해본다는 거죠, 본인도. 그래서 제가 뒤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나가는 모임 중에 밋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밋업은 무엇이냐면 예전에 미국 큰 테러가 났었잖아요. 무역센터 테러 났을 때 만들어진 모임이고, 이 만들어진 모임에서 온라인에서 이렇게 그 모임을 개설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만들어질 당시에는 어떤 그 피해자들을 보듬자, 피해자들을 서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위로하자는 개념으로 생겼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이 있죠. 뭐 남산을 걷기도 하고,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바닷가를 가기도 하고, 여행을 가기도 하고, 독서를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모임을 하는 겁니다. 이게 국내에도 많이 있고 전 세계에 거의 다 있거든요. 밋업이라는 앱을 한번 깔아보시면 여러 한국에서도 다양한 국가의 친구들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의 친구들과 만나서 같이 남산을 걷기도 하고 뭐 청계천을 걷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제 이 친구를 보면서 그리고 이제 꾸준히 좀 너무 그 우리 그 내 주변, 그러니까 내 주변 가까운 사람뿐 아니고 좀 새로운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만나보면서 이 외국 친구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나, 도대체 어떤 게 경쟁력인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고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죠. 취업 이제 지원하고 들어갈 때 지원하게 되는 단계에서 보통 고민을 하죠. 내가 과연 준비가 되었나. 그래서 보통 뭘 하죠? 휴학을 하죠. 그렇죠? 1년 정도 더 휴학을 하거나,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휴학을 했었고, 근데 이제 이 준비가 되었나라는 것도 본인이 그냥 지레 겁을 먹고 준비가 안 되었다. 사실은 준비가 많이 된 상황일 수도 있는데도 그냥 준비가 안 되었다고 지레 겁을 먹고 그냥 모르는 경우가 있죠. 그냥 이렇게 도전을 안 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 모임 같은 데서 만나다 보면 과연 내가 준비가 되었는지, 그리고 내 선배가 있다면, 나보다 조금 나이 많은 사람이 있다면, 나보다 1년이라도 먼저 그 분야에 종사하게 된 사람이 있다면 그 종사하게 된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죠. 도대체 어떤 것이 필요한 건가? 그리고 나는 준비가 된 것인가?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따르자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여러 그 관점에서 비슷한 길을, 그러니까 비슷한 또래의 뭐 사람들, 뭐 또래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는 준비가 충분히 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내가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가를 가늠해 주는데 모임이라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모임은 어떤 꼭 특정한 어떤 지속적인 모임을 꼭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새로운 만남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새로운 뭐 단체 활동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곳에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대한 좀 다채로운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그래서 결국에 이제 우리가 이런 거를 결정을 하려는 거죠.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보고, 그렇죠? 진단을 충분히 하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점을 흡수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장점을 흡수하는 그거는 어떤 것이냐면, 제가 친한 친구들입니다. 제일 친한 거의 친구들. 뭐 한국 친구들도 있지만, 제가 뭐 엄청 뭐 영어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해외 캠프에서 만났고, 실제 제가 멕시코에 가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 이제 터키 친구랑 멕시코 친구인데 터키 친구가 한국에 오기도 하고, 이래서 계속 지금 페이스북으로도 계속 하고 계속 지내는데, 이 당시에 제가 사실 말 그대로 쫄보라고 하면 그렇고 약간 좀 뭔가 당당하지 못했던 게 있었습니다. 학생 때 특히나. 근데 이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 밑에 있는 되게 좀 건방지게 생겼죠. 이 이트라는 터키 친구인데, 이 터키 친구의 장점은 뭐냐면 무슨 말을 해도 엄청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영어를 해도. 그 당시에 이제 프랑스에서 캠프를 했었는데, 프랑스 해외 봉사를 하는데 프랑스인들이 영어를 전혀 모르는 친구들입니다. 프랑스인들이 전혀 영어를 모르는 상태인데도 그냥 자기 그냥 막 영어로 그냥 막 말하는 겁니다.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막 이러고. 그리고 그냥 뭐를 하든지 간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것들, 그리고 이 그 옆에 있는 친구들, 멕시코인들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농담을 많이 하죠. 농담이 그냥 삶이 농담입니다. 그래서 이때 캠프 때도 농담뿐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아침에 자고 있으면 그 목장갑 있죠. 저희 막 나무 자르는 이런 거 막 했었거든요. 목장갑으로 막 때려서 깨우기도 하고 하여튼 되게 위트 있고 재밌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좀 소심한 부분, 네, 좀 이상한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마을회관에, 너무 두서없이 얘기했군요. 마을회관에 이렇게 다 같이 여러 가지 국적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하는 관계고. 그래서 약간 이상한 거야. 뭐 여튼 그래서 이 친구들의 어떤 그런, 사실 예전에 이제 좀 소심했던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진지하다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늘 애늙은이 같다, 애늙은이 같다. 뭐 그러한 거로 해서 너무 진지한 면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한테는 이제 그러한 것들을 좀 많이 배웠던 거죠. 그래서 꾸준히 모임을 하면서 서로 간에 배우는 그런 과정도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 그 제일 처음 단계에서 소개를 드렸던 건데 회사에서 지금 꾸준히 하고 있는 모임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다른 곳에서 이제 발표를 좀 하기도 했었는데 사례 발표를 마지막 단계로 이제 표현하고 발견하는 거로서의 모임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이 뭐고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표현해보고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거기서 이게 과연 나랑 맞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피드백을 통해서 서로 간에 이제 관심사를 뭐 이제 제 관심사를 좀 정확하게 파악할 수도 있겠고 한 거죠. 이건 뭐냐면 제가 지금 광화문에 있는데 광화문 밥터디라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밥터디가 뭐죠? 점심에 밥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점심에 밥 먹는데 밥 먹고 주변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어떤 친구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원석 팔찌를 만들어서 한번 벼룩시장에 팔아보고 싶다. 난 장사치가 한번 돼보고 싶어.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저런 이제 인형 같은 거를 뭐 이렇게 바늘로 따가지고 뭐 이렇게 뭐 기부를 하는 경우도 있고, 캘리그라피를 배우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보는 겁니다. 그 여러 가지 활동들, 관심이 있는 것들을 각자의 친구들이 가지고 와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한 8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8명의 친구들이 매주 돌아가면서 한 주제씩 준비하는 겁니다. 내 관심사가 이거야. 같이 한번 해볼래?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면서 거기서 계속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생각이 교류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콘텐츠들이 계속 나옵니다. 네. 뭐 춤을 춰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캘리그라피를 해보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콘텐츠 그리고 새로운 시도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새로운 시도들이 나오면서 새로운 관점을 좀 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거죠. 새로운 관점. 그리고 거기서 이게 준비한 사람 그리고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도 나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나는 어떻지? 그리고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직접 해봐야 알 수 있거든요. 내가 이게 재능이 있는지 뭐 어떻게, 그리고 이걸 잘 향후에도 내 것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를 발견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또 새로운 질문이 나오는 거죠. 계속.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그러면 또 새로운 시도가 이어지는 거죠. 너무 이제 취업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당신은 취업을 했고 한가하게 <laughs> 여러 가지 활동하는 거를 얘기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저도 그렇고 지금도 모임을 여러 가지 계속하고 있고 저도 뭐 당장의 위기감을 느끼고 있지는 않지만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과연 그러니까 <laughs> 뭐 회사에서 나가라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회사에서 과연 내가 경쟁력이 있을까? 내가 한 10년, 15년 뒤에 내가 그냥 모든 것이 내 지금 가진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과연 나는 어떤 역량이 있지? 과연 나는 어떤 가치가 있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지금 나를 대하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대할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 늘 저를 좀 벗겨놓는다고 해야 될까요? 저를 이렇게 그런 이제 타이틀 같은 거를 벗겨놓고도 계속 고민을 해봅니다. 그런 고민에서 이런 활동들에서 제가 실제 향후에 회사 일을 하면서도 다른 지금 이제 저는 뭐 조금이긴 하지만 작가 활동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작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도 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그거에 대한 거를 좀 써보게 된 거죠. 뭐 전혀 유명하거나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이제 미래에 내가 할 것들을 계속 생각해보고 이러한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으로 어떤 모임을 좀 하면 좋을까를 설명을 드리면 먼저 종류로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채널로 아까 말씀드린 meetup, 외국 친구들과도 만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취미 같은 거를 교류할 수도 있고, 온오프믹스라는 것도 아시나요 혹시? 온오프믹스라는 또 그 사이트에 가시면 여러 가지 장르의 모임들에 참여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독서토론 같은 것도 좀 추천을 드리는 게, 독서토론이 사실 스펙에는 직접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독서토론 같은 거에서 그런 말빨을 떠나서 여러 가지 관점을 한번 견지해보고 그걸 얘기해보고 내 의사를 좀 더 체화를 해가지고 뱉어내는 거, 이러한 것들도 좋다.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선들을 보는 거죠. 뭐 그냥 예를 드린 거는 저런 것이고요. 이제 방향성을 보자면 모임은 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모임, 꾸준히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좀 의지가 있는 이런 사람들과 여러 가지 모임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오래 좀 이어갈 수 있는, 내가 만들어서 이게 오래 갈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오래 가고 있는 모임에 들어가시면 되죠. 그렇죠? 오래 되고 있는 모임들, 잘 운영이 되고 있는 모임들에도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거.
그리고 다양한 사람이 있는 좀 다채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답을 발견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아까 라틴어로 시작했으니까 라틴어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유식한 척 하는 것 같아서 라틴어. 이 vires acquirit eundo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나아감으로써 힘을 얻는다. 너무 생각한다, 존재한다. 그래서 내가 너무 생각만 하지 말고 이럴 것이다 라고 지레 겁먹지 마시고 정말 내가 한번 해보고 사람들을 만나보고 새로운 걸 접하면서 힘을 얻고 계속 발전하는 여러분들이 한번 돼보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모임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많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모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과장님.
네.
그 취업 준비생의 경우에 자기가 좀 어필할 수 있는 게 잘 없어서 새로운 모임을 꾸리기 어려워하거나 또 있던 모임도 잘 안 나가게 되는 학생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학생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작년 말부터 하고 있는 개인적인 스스로의 프로젝트가 있는데 작년 말부터 30개의 다른 강의를 들어보는 거였습니다. 다른 강의를 쫓아다니면서.
음.
그리고 이런 경우에 추천드리는 거는 하루만 하는 모임들이 있거든요.
어.
하루만 하는데도 재밌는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온오프 믹스 같은 데 가시면 그런 이제 모임들이 있고, 제가 이제 거기에도 여러 가지 강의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강의 프로그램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간이 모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는 제 스스로 작년 말에 좀 뭔가 고민이 있었고 좀 뭔가 스스로 혁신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30개 강의를 다녔고, 그 강의를 다니면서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스타트업 쪽에 있는 분들의 그런 강의 내용들도 한번 들어보기도 하고, 저랑 조금은 다른 길에 있으신 분들도 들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다른 좀 지역에서 한번 참여를 해보기도 하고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강의를 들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음.
직접 가서 하는 게 좋은 거는 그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질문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보통 강의가 공개된 거는 그냥 그 내용, 그 사람이 정리한 내용만 쭉 들을 수 있는데, 현장에 가서 그 사람이 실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궁금한 거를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답을 얻는 거의 가치, 그리고 그거에 대한 우리한테 내재되는 거는 훨씬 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직접 쫓아다니면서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모임 중에 하나를 경험하고 계신 거네요, 여러분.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오늘도. 네.
청산유수의 공식 방명록을 남겨주고 가셔야 돼요. 청춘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어떤 말씀 전하고 싶으세요?
제가 한 번은 그 카페에서 좀 어울리지 않을 수 있지만 책을 보다가 그때 그 책을 보고 뭐 제 할 작업들을 좀 하다가 글귀가 하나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 글귀가 변영주 감독님이신가 하신 말씀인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20대 때는 예습을 충분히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복습을 계속 하기보다는 다양한 분야를 좀 경험을 하는 게 좋지 않냐라는 그런 맥락의 이제 글이 있었습니다. 저도 지금도 그렇지만 좀 뭔가 크게 뻗어나가려면은 좀 넓게 그 스피노자가 한 얘기 중에 넓게 파야지 깊게 팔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한 분야들, 특히나 지금 이제 앞으로 산업도 그렇고 뭐 4차 산업 뭐 이렇게도 하지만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이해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폭넓게 좀 예습을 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서 본인의 무언가를 발견하는 그런 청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좋은 강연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누군가는 성공하고 또 누군가는 실수할 수도 있지만 타인과 함께 협력할 때 비로소 위대한 것이 탄생한다라는 생텍쥐페리의 말이 떠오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모임, 또 새로운 도전에 어려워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멈춰있던 마음과 생각이 흐르는 시간 청산유수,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